안녕하세요. 옵티머스 빌리어드의 넥쓰리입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냐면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현재 여기 양재고요. 오른쪽에 코스트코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가 있는 양재 하이브랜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강남에서 한 30분 정도면 오산 본점까지 올 수 있다라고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출발을 해서 몇 분 정도 걸리는지 체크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오후 2시 45분입니다. 지금 시간 3시 7분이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지금 동탄이에요. 왼쪽이 이제 2동탄, 오른쪽이 1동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시간 3시 12분이고요. 오산 동탄 1km 남았다고 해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틀어봤습니다. 오산 IC에서 나오게 되면 거의 1분 거리, 여기 앞에 보이시죠? 오늘의 교촌. 저게 보이기 전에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죠? 여기 경제도시 오산, 요 고가를 지나서 오른쪽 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건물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1층에 국민은행 보이시죠? 이 건물에 지금 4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설명드릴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드리고요. 그걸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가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여기 안에다 주차를 하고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1시간 무료 주차예요. 편하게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에 지금 제가 주차를 했고요. 나오실 때 여기 보시면 앞쪽에 뼈 감자탕 아구찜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간판이. 그래서 거기에다가 대시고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1층 같은 경우는 경차들이 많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주차를 하시고 1층에 야키토리라는 잔잔 집이 있어요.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코너를 도우시면 저희 건물이 보이실 거예요. 저를 아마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우스갯소리지만 여기 잔잔에서 저랑 소주를 좀 마시지 않을까. 여기 3도 숙성회도 있고요. 굉장히 많아요. 제가 좋아하는 술집이란 술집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건물 제가 매번 설명드리는데 4층으로 오시면 넥쓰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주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미모로 유명한 여자 플레이어 선수분이 또 함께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여기서 또 상위 랭커 안지훈 선수가 레슨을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오시면 아주 재밌는 경기도 칠 수 있고 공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